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킨푸드 가을 신상 리뷰를 해볼 거예요. 프라이머부터 섀도우, 치크, 하이라이터, 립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가져왔으니 꼼꼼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로열허니 프로폴리스 에센스 프라이머는 오늘 사용할 에센스 쿠션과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프로폴리스 에센스와 같은 라인의 제품이에요. 끈적이지 않는 보습감으로 밀착력이 좋아 메이크업 유지에 좋답니다. 미세한 펄이 함유되어 있는 프라이머로 광채 피부를 연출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소량을 얼굴에 콕콕 얹어서 펴발라줄게요. 광도 너무 예쁘고 확실히 쫀쫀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프로폴리스 에센스 쿠션과 사용하면 궁합이 좋다고 해서 오늘 두 가지를 사용해볼게요. 최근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요즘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 쿠션이에요. 프로방스 블랙비가 만들어낸 프로폴리스가 함유되어 보습력과 광채가 특징인 제품이랍니다. 자연스러운 커버감으로 피부도 깨끗하게 커버해주고 인위적이지 않은 광으로 예쁜 피부를 연출해줘요. 광이 나면 묻어남이 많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밀착력이 좋고 얇게 발려서 묻어남이 적답니다. 마스크가 필수인 요즘에 사용하기 좋겠죠? 컬러감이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글리터 입자들이 체온에 녹아 발색이 돼서 밀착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하나씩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마카다미아 컬러는 기본적인 스킨 베이지 컬러로 깔끔하게 눈가를 정돈하기 좋은 색상이에요. 아몬드 컬러는 아몬드가 떠오르는 웜한 브라운 컬러로 쉬머한 텍스처를 가진 색상이에요. 피칸 플레이크 컬러는 브라운 컬러 위에 골드 핑크 글리터가 포인트인 영롱한 브라운 컬러예요. 캐슈넛 크런치 컬러는 맑은 골드빛이 반사되는 베이지 글리터로 애교살에 포인트로 사용하기 좋은 색상이에요. 라즈베리 믹스 컬러는 라즈베리 빛에 골드, 브라운, 화이트 컬러가 믹스된 글리터로 보석처럼 빛나는 믹스 글리터예요. 마지막 메이플 월넛 컬러는 골드 글리터 밤으로 톡톡 얹기만 해도 유리 조각처럼 빛나는 글리터 파츠 밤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에도 사용을 해봤는데 조합이 너무 예뻐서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특히 글리터 라인이 밀착력도 좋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애교살에 사용했을 때 진짜 더 예뻐가지고 요즘 데일리로 사용 중이에요. 맑은 느낌이 정말 제 취향입니다.
기존 6가지 색상에서 2가지 컬러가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홈베이킹 공법으로 구워낸 블러셔로 소프트한 텍스처를 가지고 있어요. 텁텁함이나 뭉침 없이 맑은 색상을 연출하실 수 있답니다. 7호 헤이즐넛 코랄 컬러는 화려하게 빛나는 골드 펄을 담아 햇빛을 머금은 듯한 코랄 골드 색상이에요. 8호 너티 베이지 컬러는 누드 컬러 베이스로 은은한 골드 펄이 포인트인 차분한 shimmer 베이지 색상이에요. Baked 타입이라 처음 발색 시 일반 브러쉬로 사용하면 발색이 덜 올라올 수 있으니 웨지 퍼프 또는 거친 브러쉬로 윗부분을 걷어낸 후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투명한 발색감으로 차곡차곡 레이어링 해주면 원하는 컬러 밀도를 표현할 수 있답니다. 젤리나 사탕 등 디저트를 만드는 데 사용하는 슈가 원료를 함유하여 어떤 각도에서 봐도 맑고 영롱한 반짝임을 연출해줍니다. 1호 밀크 스모크 컬러는 물에 젖은 듯한 촉촉함으로 맑고 투명한 유리알 광채를 연출해주는 클리어한 하이라이터예요. 2호 베리 스프링클 컬러는 베이스 컬러 없이 핑크 오팔 글리터가 영롱하게 빛나는 핑크빔 하이라이터예요. 3호 로지 골드 크림 컬러는 차분한 로즈 컬러 베이스로 shimmer한 골드 펄이 각도에 따라 빛나는 골드빔 하이라이터예요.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뭉침 없이 피부에 얇고 쫀쫀하게 밀착돼서 매끈한 하이라이팅 효과를 나타내줍니다. 마지막으로 립 제품 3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섀도우와 같은 너츠 시리얼 컨셉으로 뮤트톤 컬러 구성의 데일리 립스틱이에요. 보습 성분이 58%가 함유되어 수채화처럼 맑고 깨끗한 발색과 끈적임 없이 입술에 보습을 충전해주는 물먹립이랍니다. 1호 피넛 레드 컬러는 톤 다운 레드 컬러로 오렌지빛이 약간 섞여 가을, 겨울에 사용하기 좋은 컬러감이에요. 2호 아몬드 브릭 컬러는 차분한 브릭 컬러로 뮤트톤을 가진 분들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 취향입니다. 3호 오트 베이지 컬러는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베이지 컬러로 단독으로 사용하면 차분한 무드를, 믹스해서 사용하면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스킨푸드 가을 신상 리뷰가 끝이 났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감과 패키지들이 가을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 영상 보시고 취향 저격한 제품이 있다 하시면 구매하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laughs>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